안녕하세요. 달려라 부동산 이우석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충북 제천시 의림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의 현장입니다. 예, 앞에 있는 주택이 오늘 저와 함께 보시는 주택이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도로하고 바로 접하여 있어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들어간 현관문이 있고, 이쪽에 창고와 보일러실 쪽으로 가는 문이고, 이쪽은 또 이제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야외에서 우리가 이제 평상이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즐기거나 조금 쉴 수 있는 공간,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예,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 이제 처마죠. 처마가 있고 이쪽으로 차양 시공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확장한 부분인데, 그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뭐 세탁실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야외 수도가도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저 안쪽이 나가는 문인데 그쪽으로 우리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문으로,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외부 공간, 여기 이제 특별한 공간 한번 보셨고, 제가 이제 주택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 반대쪽 편 창고가 있는 쪽과 그리고 그 안쪽 보일러실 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부록으로 화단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 이제 강당한 경작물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화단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부분 창고인데 현재 걸려 있어서 나중에 현장 오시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그 옆으로 이렇게 이동하면 저 안쪽으로 보시면 보일러실이 있어요. 저희 주택의 취사는 LPG 연료 이렇게 사용하는 거 보실 수가 있고, 그 안쪽으로 보일러실은 우리 기름 보일러 현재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보일러실 겸 창고로 쓰는 공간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안쪽 공간도 이렇게 상당히 넓어서 창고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해요. 자, 이렇게 우리 주택 이제 보일러실까지 보셨고, 이번엔 이제 제가 주택의 실내로 한번 이동을 해 볼게요. 주택 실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면 전실이고 신발장과 중문도 시공되어 있어요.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 구성은 방 2개하고 욕실 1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이쪽 부분이 이제 거실로 보시면 되고, 방과 주방 그리고 이쪽에 방 그리고 이쪽에 욕실이 있는 거죠. 욕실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들어오면 바로 좌측이에요. 자, 욕실 부분이고, 자, 욕실 부분 이렇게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이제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작은 방인데, 현재 작은 방이지만 그래도 작진 않아요. 예, 뭐 생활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 예, 이렇게 쓸 수 있는 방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서 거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도 뭐 크게 작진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샤시는 하이 샤시로 다 바꿔 놓으셨고요. 네, 이렇게 목재로 인테리어 이렇게 해 놓으셨고, 이제 안방으로 사용하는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안방으로 사용하는 방은 굉장히 넓어요. 네, 굉장히 넓은 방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구를 배치하셨는데 나중에 이쪽 부분 이렇게 가구를 아니고 창호를 열어놓으면 채광은 상당히 좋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편에서 뒤편으로 보여드릴게요. 예, 거실 부분이고 거실 전면창 이쪽에 있고요. 중문도 되어 있는 거 좀 전에 말씀드렸고, 자, 이제 주방입니다. 기역자형의 상하부장이 있는 싱크대 시공되어 있고, 세탁기는 이쪽에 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세요. 싱크대도 아주 깔끔해서 바로 이어서 사용 가능할 정도로 관리 상태는 굉장히 좋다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 보시면 이제 다용도실이 있어요. 다용도실인데 이게 나중에 여기는 뭐 방이 필요하시면 방으로 이렇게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 주택 다 보셨습니다. 자, 우리 주택이 위치한 곳은 충북 제천시 의림동에 위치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함께 보신 오늘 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표시된 저희 달려라 부동산으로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매매 금액은 제가 우측편에 띄워드렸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희 소장은 또 좋은 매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달려라 부동산TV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